중년 연애가 더 뜨겁고 더 계산적이면서 더 직진이라는 것 알고 계시죠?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는 것이 중년 연애입니다. 하지만 연애는 28 청춘이 하는 연애나 중년이 하는 연애는 다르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과 같이 있고 싶고 또 그 사랑으로 인해 가슴앓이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인생열차 여러분은 지금 연애를 하고 있나요? 연애를 하고 있지만 그 남자나 그 여자가 무엇에 감동을 받을까? 어떤 것에 감명을 먹을까? 어떤 말과 행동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자와 남자가 만났을 때 여자보다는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물질적인 면에서 더 많이 지불을 하는 형태로 만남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들은 몸만 달랑 가지고 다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내가 만나주는 것만 해도 어딘데 경비까지 부담하면서 만나? 그렇게는 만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참 단순해서 아주 작은 거, 아주 디테일한 것에서 감명을 받고 감동을 받는 편인 것 같아요. 남자와 여자가 장거리 여행을 떠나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이를 떠나 모든 연애와 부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외출을 할 때는 대부분 남자분들이 먼저 외출 준비를 하고 현관에 서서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잠깐만, 나 화장실 가야 돼. 나 아직 화장 덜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줘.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평소에 5분의 시간은 짧은 시간일 수 있지만 외출 준비가 끝나고 신발을 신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거든요. 부부들에게는 외출할 때마다 일어나는 당연함이 연애하는 남자의 경우에는 다르잖아요. 약속을 하면서 몇 시에 데리러 가겠다고 했잖아요. 남자들이 도착했다고 톡을 보냈는데도 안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주차할 데가 없어요. 도로가에 주차하면 카메라에 잡히고 상가 앞에 주차하면 상가에서 차 빼라 하고 그러면 또 동네 몇 바퀴를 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상가에서 차 빼라 이런 말을 한두 번 들으면 그냥 차를 빼주는 남자들도 있지만 대부분 짜증이 나거든요. 창문을 내리면서 아니, 이 땅이 당신 땅입니까? 이렇게 시비가 붙기도 합니다. 처음부터 이런 불상사를 애초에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는 여자들의 작은 배려심이 꼭 필요합니다. 기다리게 하는 여자보다 기다려주고 마중 나와주는 여자의 작은 행동에서 남자들은 행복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약속 시간에 약속 장소에 도착할 때 멀리 여자가 내 차를 바라보고 있어요. 샤방샤방한 원피스를 입고 한 손에 커피잔을 들고 있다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이거 커피? 그 여자 안 좋아할 남자 있겠습니까?
커피 한 잔과 여자의 기다림이 어떤 선물보다 대접받았다는 느낌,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그런 뿌듯함을 남자는 분명 느꼈을 겁니다. 여행 중에 맛집을 검색해서 찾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여행 중 밥을 먹으러 갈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밥을 먹어요? 전 그냥 지나가다 주차 공간이 많은 식당이면 들어가서 먹는 편입니다. 여행은 좋은 데를 구경하고 좋은 음식 먹기 위해 가는 것이 목적이라면 당연히 맛집을 검색하고 정해놓고 떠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좋은 사람과 떠난 여행이다 보니까 남자들은 많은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여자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리고 또 함께 먹으면서 그 즐거움을 만끽하고 싶은 마음에서 식당을 미리 검색을 하고 출발했을 거 아니에요. 주차 공간이 없어서 난감할 때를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검색해서 찾아온 소문난 식당에 오늘 먹고자 하는 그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1시간까지 뺑뺑 도는 남자도 보았거든요. 짜증이 나죠. 하지만 남자 혼자 먹고 싶어서 그 음식을 선택했습니까? 좋아하는 여자와 함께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자기가 검색하고 선택한 메뉴라서 그걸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뺑뺑 도는 거잖아요. 배고픈데 아무거나 먹어. 자기 배고프지? 자기 배고픈가 봐. 다른 데 갈까? 난 괜찮아요. 당신이 해서 찾은 맛집인데 자기만 괜찮다면 난 한번 먹어볼래요. 내가 가까운 곳에 유료 주차장이 있는지 검색해 볼게요. 주변에 5분 정도만 가면 유료 주차장이 있던데 우리 거기에다 주차할까요? 주차비는 내가 한 방 쏠게요. 이런 방식으로 남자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조건 나 배고픈데 아무거나 먹어 이렇게 말하는 여자보다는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이면 미리 쓰는 것이 좋은 겁니다. 예를 들면 전 제사를 모시거든요. 형님들도 모두 일을 하고 저 또한 직장인입니다. 혼자 제사 음식을 준비할 때는 때로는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누구는 일 안 하고 집에서 노는 사람인 줄 아나? 빨리 마치고 갈게. 그리고 통장에 입금했으니까 필요한 거 사고, 알았지? 미안해. 남자들은 백화점이나 쇼핑몰 센터에 가면 조금이라도 출입문 앞에 차를 주차하기 위해서 몇 바퀴를 도는 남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주차하기 위해 허비한 시간이 아까워서 유료 주차장에 들어가는 것이 못마땅한 남자들도 있습니다. 알고 보면 여자들 이런 남자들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비싼 음식보다 속에서 이제 그만, 여기서 멈춰 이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이 현명한 남자들이 하는 행동이죠. 남편이면 이제 그만하자고 짜증이라도 내지만 연인 사이라면 기본적인 예의는 갖춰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도 못합니다. 돌고 돌아 한 시간이 지나 남자가 선택한 음식이 나오면 맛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비주얼은 영 아닌데? 이게 무슨 맛이야? 내 입맛에는 최악인데? 짭다, 달다, 싱겁다. 이런 음식 먹으려고 한 시간 넘도록 돌아다녔어? 미간이 찌그러지는 여자가 하는 말에 유명한 집이라고 하던데 맛이 없어? 사랑받는 여자는 음식이 조금 짜기는 하네요. 소문난 맛집이라고 이 지역에 여행 오면 꼭 먹어보라고 하는 음식인데 맛이 별로야? 아니에요. 내 입맛이 다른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그리고 먹어보니까 맛있는데요? 재료의 맛을 살린 음식인가 봐요. 먹을수록 맛있는데요? 열 마디 말보다 하나의 행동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거잖아요. 여자는 TV 먹방에 하는 것처럼 입을 이렇게 오물거리며 미간을 찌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남자의 미안한 마음을 순식간에 없애주는 여자의 이런 귀여운 행동은 남자들에게 또한 감동을 줍니다. 이 여자 뭐지? 너무 예쁘잖아. 작은 돈을 쓰고도 큰 기쁨을 챙길 때가 있는 법입니다. 내 가방에서 카드 좀 꺼내줄래? 미리 좀 준비해두지. 사랑받는 여자는 아, 주차비 정산하려고요. 주차비는 제가 정산할게요. 카드 여기 있어요. 주차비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지만 여자의 지갑 속에서 나온 카드의 가치는 엄청난 것으로 남자에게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고 평범한 것을 놓치기 때문에 남녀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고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내 사람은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있습니다. 여행은 계속됩니다. 아까 먹은 식사 때문에 짜증이 난 커플은 긴 침묵이 흐르고 급기야 여자는 남자의 운전에 태클을 겁니다. 엑셀을 조금 세게 밟으면 운전 똑바로 못해? 그리고 앞에 차가 끼어들면 저 새끼 뭐야? 운전을 왜 저딴 식으로 해? 끼워주지 말고 바짝 붙여! 차 안은 커피숍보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둘만의 은밀한 공간이잖아요. 중년들이 만나면 모텔도 가고 호텔도 가고 그러면 거기가 둘만의 은밀한 공간이지 않느냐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 공간하고는 분명히 틀리죠. 모텔에 들어가면 솔직히 말해서 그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서로 바쁘잖아요. 차 안에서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런 관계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달리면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 여태까지 못했던 말이라든가 그 사람인데 듣고 싶은 말이라든가 진실한 대화가 필요한 과정인데 화를 내고 짜증내면 즐거운 여행은 물론이고 두 사람 사이에 정서적인 교감도 없어지겠죠.
출발하기 전에 화장실 갔다 오지. 알았어요. 남자가 화장실 간 사이에 커피와 간단한 간식을 들고 기다리는 여자, 상상만 해도 설레이지 않습니까? 운전 조심해야 돼요. 커피는 내가 먹여줄게요. 이 과자도 한번 먹어볼래요? 남자는 여자의 세심함에 저절로 입을 참새가 엄마에게 먹이를 받아 먹듯이 쭉 납죽 받아 먹습니다. 기분이 좋고 분위기가 좋으면 간단한 스킨십으로 둘만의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겁니다. 손도 잡아보고요. 허벅지도 한번 만져보면서 알콩달콩 얘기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둘만의 공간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운전하는 사람도 힘들고요. 옆에 탄 사람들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행이란 게 그런 거예요. 좋지만 또 돌아올 때는 피곤합니다. 차에 타면서 조수석 앞에 다리를 쭉 뻗어 올리고 의자를 뒤로 힘껏 제끼고 눕는 여자가 이뻐요, 안 이뻐요? 사랑받기를 포기한 여자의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랑받는 여자는요, 눈이 빨갛게 되어도 잠 안 자려고 눈을 비벼가며 때론 꾸벅꾸벅 졸면서도 남자의 말동무가 되어주죠. 그럼 남자들 그때 어김없이 하는 말 있잖아요. 도착하면 깨울 테니까 누워 자라. 아니에요. 당신도 피곤할 텐데 혼자 운전하게 해서 미안해요. 제가 그래도 옆에서 말이라도 해줘야죠. 이런 여자 만나보셨나요? 그 여자보다 더 좋은 여자 있잖아요. 당신 오늘 하루 종일 운전했으니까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셔요. 갈 때는 내가 운전할게요. 피곤할 텐데 좀 자요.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이런 센스 있는 여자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당신은 운전해야 되니까 내가 대신 마실게. 여자 혼자서 홀짝홀짝 마시는 술보다 먼 곳까지 온다고 계획 잡고 운전하고 있는 남자를 위해서 그냥 갈 때는 내가 운전할 테니까 맥주 한잔 해. 이렇게 말해주는 여자 정말 좋은 여자입니다. 사랑받는 여자입니다. 사랑도 일방적일 수 없듯이 만남 중에 데이트 비용도 일방적이면 언젠가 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난 남자에게 그냥 얻어먹지는 않는다고 말하는 여자분들 많습니다. 남자가 식대 계산하면 커피는 내가 가끔씩 낸다고. 가끔씩요? 남자 마음을 잡으려면 돈을 잘 써야 합니다. 펑펑 소비하라는 말 절대 아니거든요. 장거리 여행이나 만남을 할 때마다 남자의 차를 이용한다면 차에 기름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커피 사는 것을 가끔 하는 것이 아니라 차에 기름을 넣어주는 것을 가끔 해보면 어떨까요? 제 경험으로는 이게 제일 효과적이었습니다. 주유할 때 기회를 놓쳤다면 요즘 전화번호만 알면 송금할 수 있잖아요. 진심 어린 농담에 사랑을 담아서 메시지를 남겨보는 방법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전 남자가 아닌 친구에게도 주유비는 아끼지 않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주유비는 먹는 음식값에 비교하면 큰 편은 아니거든요. 함께한 사람이 좋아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참, 이런 모습 간혹 지나가다가 많이 봅니다. 여자가 차에서 내리면서 차문을 탁 닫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여자들 되게 많이 보거든요. 사람을 만날 때는 상대를 배려해주는 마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랑받는 사람이라면 기다려주는 거. 만약 9시 정도에 약속을 했다면 약속 시간 조금 전부터 나와서 마중을 나와 있는 그런 모습, 미리 마중 나와서 기다리는 그런 것에서 오는 기쁨, 사람이 떨어져 있다 다시 만날 때는 상대를 배려해 준다면 약속 시간보다 조금 더 미리 나와서 그 사람을 기다려주는 그런 모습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약속을 할 때는 9시 정도에 갈게 이렇게 약속을 했으면 도착했다고 내려오라는 톡 받기 전에 미리 마중 나와서 기다려주는 것, 그게 정말 큰 기쁨이고요. 그리고 헤어질 때는 뒷모습을 한번 바라봐주는 행동, 백미러 속에 내 모습이 한참은 보일 수 있도록 남겨주는 여자가 정말 남자들에게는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아주 큰 감동을 주는 행동입니다. 돈 들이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사소함과 세심함이 남자들에게는 기억에 남는 여자, 함께하고 싶은 여자, 그리고 그 여자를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여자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인생열차 여러분, 헤어질 때 남자의 백미러 속에 나를 담아서 오늘 하루 수고했어요. 감사의 선물을 담아보세요. 여자의 평범함 속에서 놓치고 살아가는 작은 행동이 미치게 여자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행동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